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카메라 가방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카메라 가방의 디자인을 좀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배낭형의 카메라 가방들과는 조금 느낌이 다르죠. 일반적인 배낭형의 카메라 가방들은 사진을 하는 사람들끼리야 뭐 딱 보면 어, 저 사람 카메라 가방 메고 있네 알거든요. 그런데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어, 저 사람 등산 가나? 뭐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일반 일상에서 사용하는 옷에는 잘 어울리지가 않아요, 카메라 가방들이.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배낭형 카메라 가방임에도 불구하고 데일리 의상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모던하면서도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이 가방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좀 말씀드려보자면 이 가방은 변신이 됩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 지퍼를 열잖아요. 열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확장이 돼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그죠? 대략 한 이 사이즈의 한 절반 정도까지 이렇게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확장을 할 경우에 훨씬 더 많은 양의 그런 장비가 들어가게 돼요. 이 확장된 공간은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되도록이면 카메라 장비보다는요, 그냥 옷이라든지 뭐 수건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을 넣으셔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사진을 찍으러 좀 멀리까지 여행을 간다라고 했을 때 옷이 들어갈 부-, 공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쇼핑백을 쓴다거나 아니면 다른 가방을 하나 더 가져가거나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 공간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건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바로 이 부분이 이제 이 가방의 두 번째 장점이에요. 아까 첫 번째가 심플한 디자인이고, 두 번째가 이게 확장이 되는 부분들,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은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되게 이렇게 가방 자체가 그렇게 크게 보이는 느낌은 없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장비를 넣어 보게 되면 정말 많은 양의 장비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가방은 이제 뒤에서 이게 들어가는 방식으로 채택을 하고 있고요. 장비 들어가는 공간을 제가 잠깐 보여드릴 건데, 자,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장비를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에다 장비를 한번 넣어 볼까요? 자, 먼저 세로 그립이 장착이 된 카메라, 네, 미러리스 카메라, 이것도 꽤 덩치가 있죠. 세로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그냥 미러리스 카메라, 이건 세로 그립이 장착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세로 그립을 장착한 카메라를 두 개를 세팅을 하기 위해서 애초에 공간을 이렇게 좀 넓혀 놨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도 카메라가 하나 더 들어가죠. 근데 카메라 보통 두 대까지 쓰지 세 대까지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잖아요. 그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요 공간은 렌즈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렌즈를 자, 이런 식으로 집어넣더라도 이 공간이 남죠. 그죠? 작은 렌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넣을 수가 있어요. 안쪽에 칸막이를 하나 더 떼가지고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가방의 폭 자체가 되게 깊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공간을 이렇게 좀 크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어요. 자, 이 공간에 저 같은 경우는 칠공이백 렌즈를 집어넣습니다. 자, 여기는 칠공이백 렌즈를 저는 이런 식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도 렌즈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어, 원래 이제 제가 요렇게 설정해 가지고 보통 요렇게 넣어요. 렌즈를 이렇게 눕혀 가지고 요렇게 세 개를 넣는데, 어, 지금 렌즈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있어 가지고 조금 애매해졌어요. 그래 가지고 얘를 이렇게 놓고 나머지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눕혀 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리고 아래쪽에도 렌즈를 요, 요 정도 사이즈에는 충분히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렌즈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대로 집어넣었을 경우에 지금 보시게 되면 렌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가죠. 그죠? 다섯 개 쓴다고 해도 여기에 플래시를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경우는 세로 그립이 장착이 된 카메라를 세워가지고 두 개를 충분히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장비가 많이 들어가는 걸 왜 이렇게 강조를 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양의 장비가 들어가는 배낭형 가방을 찾기가 힘들어요. 예, 실제로 찾아보게 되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를 봤을 때 이 정도 양의 장비가 들어가는 거는 저는 상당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런 건 있죠. 이 가방 자체가 완전히 하드하게끔, 예를 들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배낭형 가방 중에서 삼십만 원대가 넘는 게 있고 오십만 원대도 있거든요. 그런 가방들이 보여주는 정말 많은 양의 장비를 넣어도 계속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편안함을 제공해 주지는 못해요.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있으니까. 그죠? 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비를 많이 넣고 이동수단을 타고 촬영을 하거나 그런 경우에는 얘가 나쁜 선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정도 장비 놓고 솔직히 한 시간만 걸어 다니면 어깨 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양의 장비를 놓고 막 정말 오랫동안 걸어 다니는 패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거보다 금액을 상당히 많이 주고 선택을 하는 걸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출사를 나가거나 취미 활동을 하거나 장비를 많이 넣고 이동수단이 있는 상황에서 이동을 하는 경우라면은 크게 문제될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연김에 좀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은 여기에 파티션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파티션이 단점이자 장점이 돼요. 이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파티션을 뜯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파티션이 일반적인 파티션과 좀 달라요. 어, 완전히 전면이 스펀지로 돼 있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얘는 부분적으로 쿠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어떤 부분이 있냐면은 첫 번째는 장비를 보호하죠. 그죠? 요건 똑같아요. 장비를 보호하는 건 똑같은데 다른 파티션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 얘는 이렇게 접힙니다. 그래가지고 파티션을 구성을 할 때 그냥 어거지로 휘어져서 붙이는 게 아니라 딱 접은 상태에서 파티션을 구십 도로 꺾어서 구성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파티션 자체가 일반적인 파티션보다는 약간 단단해요. 단단한 느낌이 있거든요. 쿠션 자체도 있긴 있지만은 완전히 무르거나 그런 거 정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장비를 보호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게 되면 장비가 들어갔을 때 얘가 위에서 이렇게 꾹 누르게 되면 얘가 이런 식으로 처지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을 다른 일반적인 파티션보다는 잘 방어를 해줍니다. 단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뭐냐면은 파티션의 개수, 크기가 조금 애매해요. 많은 양의 장비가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전체 공간을 만들었으면은 파티션도 거기에 따라 와줘야 되거든요. 개수도. 근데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부족해가지고 제가 실제로 쓰는 그 파티션이 있거든요. 남는 파티션을 그냥 여기다가 꽂아가지고 사용하고 있어요. 두 개 정도로. 그래서 파티션의 개수가 조금 부족한 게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가방 자체에서 공간 활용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좀 특이한 이런 파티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여기는 노트북을 넣을 수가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노트북 중에서 십육 인치 게이밍 노트북이 있거든요. 그거 그냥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퍼 같은 경우도 일반 지퍼와 이제 방수 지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지퍼 자체가 커버가 한 번 더 씌워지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지퍼죠. 이 부분은 사실 뒤에서 방수를 다 하기 때문에 굳이 방수 지퍼가 들어갈 이유가 없게 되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장비가 들어가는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지퍼에 이렇게 고무가 있습니다. 지퍼를 이런 식으로 잠그게 되면 완전히 밀봉이 돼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물을 부어도 예, 물이 안쪽으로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방수 기능도 상당히 좋은 그런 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런 부분들로 전부 다 방수 재질로 다 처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물이 지금 계속 고여 있습니다. 이쪽에. 그만큼 이 방수에 관해서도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어요. 이 가방 자체가. 사실 이게 이 정도 그런 방수 지퍼를 쓴다거나 이 정도의 뭐 그런 공간 활용 크기 한다면은 보통 이제 진짜 비싼 가방에서만 이렇게 채용을 하는 기능들이거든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이십만 원 안쪽에서 얘가 이런 기능들을 하나하나 전부 다 넣어놨다는 거, 이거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삼각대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게 균형도 이쪽으로 넣게 되면 상당히 잘 맞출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여기는 내구성이 강한 재질, 바닥에 끓기거나 뭐 못이 있거나 뭐 이런 거 해도 찢어지지 않는, 뭐 일부러 찢으려고 그러면 찢어지겠죠. 그런데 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찢어지거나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완벽하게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바닥을 이렇게 설계해 놨어요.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카메라 가방은 어, 상당히 심플한 디자인에, 그리고 아까 변신하는 거라든지, 그리고 뒤에 많은 양의 장비가 넣을 수 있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이 가방이 가지고 있는 정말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가격대 이십만 원 안쪽과 이십만 원 초반대, 뭐 그 정도 가격대에서 볼 수 없는 그런 기능들, 그리고 공간 활용, 이런 것들은 분명히 이 가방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 봤을 때는 이 가방에서 단점으로 지적할 수 있는 부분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추천할 수 있는 카메라 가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이 정도 가격대에서 이런 가방도 있으니까 이 가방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뭐 나쁜 선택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